자, 빛의 메아리부터 갑니다. 지체 없이 바로 가요. 안녕하십니까, 한끼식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존 C.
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한끼식사입니다. 오늘 드디어 그분들이 저희에게 와줬죠. 유격사, 어? 뭐, 뭐냐, 그 뭐, 영, 영웅전설, 어. 콜라보가 드디어 넘어왔는데, 제가 고이고이 모셔놨던 이, 어? 명예 점수와, 이것도 안 샀어요. 예, 명예 점수와 이 이벤트, 빛의 메아리까지 뚫어놨고, 이거랑, 그리고 대망의 골카, 그리고 보석을 다 때려박을 겁니다. 과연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요? 지체 없이 바로 가죠. 자, 빛의 메아리부터 갑니다. 지체 없이 바로 가요. 안녕하십니까, 한끼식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오늘 해볼 거는요. 자, 우선은 명예 뽑기 구천사백십팔 장 이것부터 돌립니다. 자, 갑니다. Let's go. 안녕하십니까, 한끼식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이 명예 팔천사백십팔 장으로 랜덤 장신구를 뽑아가지고 과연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얼마나 나올까요? 에스에스알이. 자, 쓰레기. 어? 자, 용살자 하나 됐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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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오, 야, 신성한 반지 좋아요. 예, 자, 다시 쓰레기. 오, 야, 별귀걸이 좋습니다. 예, 됐고요. 자, 갑니다. 오, 유리구슬 나쁘지 않지만 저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자, 스피드 부츠까지 좋습니다. 예. 그리고 뭐 호신부, 사도의 펜던트, 수호의 반지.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구만. 자, 강철각반, 십자가, 돌격반지. 야, 차원복! 야, 좋아!
이 새끼가 근데 이 씨발 지금 장난질을 하나.
자, 됐고요. 다시 갑니다. 예. 점성구, 십자가, 쓰레기, 돌격반지, 명상의 반지, 강철각반, 강철각반 이, 시발.
존 C.
너 이 새끼 쫓아오나봐, 이 새끼! 아이씨. 이 새끼 쫓아오나봐요! 아이, 자, 다시. 어, 뭐 끝났네? 이제 메인 이벤트. 요것과 요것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영웅부터 천 장 볼게요. 예, 에스텔과 요시와, 요시텔과 에슈와. 아, 요시텔이래. 요시와 에스텔. 천 장을 볼 건데, 뭐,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저는 그냥 멈출 거고요. 뭐, 둘 다 그렇게 제가 필요한 캐릭이 아니라, 하나만 나와도 멈출 거고, 빅둘 나오면 좀 빡치겠죠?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Let's go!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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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을 거 없죠. 야, 뭐야, 이거 시계가 뭐 이렇게 생겼어? 야, 존나 간지나게 생겼다? 자, 갑니다. 야, 시계가 왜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 자, 첫 번째, 어, 쓰레기. 예.
사세기!
어, 자, 시작하자마자 야스오, 예, 스킵합니다. 야스오와 페리키아. 됐습니다. 넘어갑니다. 가자! 천 장만! 어, 안 나오고요. 예. 자, 선조. 야, 크리스. 아, 됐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우, 위에서 아래로 왔죠? 갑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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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마, 마을에, 마을에. 아, 멈추네. 야, 이거 되게 안 도는데? 벌써 세 번째 아니야? 자, 또 페리키아. 예, 그리고 짬 레온. 예, 갑니다. 다시 갑니다.
송윤택님 후원 삼천 원 룰렛 결과는 다운브라질 레벨업 이후.
아이고, 삼천 원 감사합니다. 송윤태님, 제가 나중 이따가 뽑아드릴게요. 어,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누구냐? 떴는데! 야, 잠깐만! 누구야? 자, 아, 아군님의 사랑, 예, 레아드. 덩치가 정말 크지만 암살자, 로우가, 예.
遊撃士協会所属のエステル・プライサよ。よろしくね。
요리치쿠대? 자, 됐고요. 자, 저는 에스텔을 먹게 되었습니다. 아, 아무튼 뭐 에스텔을 먹게 되었습니다. 예. 뭐가 떠도 상관없었는데 그래도 여자애가 나왔네요. 예. 자, 다시 갑니다. 예. 소니아까지. 어!
漆黒の牙でも構わない。
아, 저 개새끼, 씨. 야, 아, 씨발.
자, 됐고요. 나머지는 다 여기다가 복사할게요. 이거 한, 하나만 떴으면 좋겠다. 티타늄 부츠. 자, 가보겠습니다. 가, 가볼게요. 예. 하! 아, 장비는 안 뜬다. 자, 장비는 안 떴고. 자, 쓰레기들. 예. 다시 갑니다. 다, 다시 갑니다. 예. 하! 아, 야, 장비가 안 뜨는데? 야, 이거, 이 영웅은 필요 없어. 장비가 떠야 돼. 아, 물론 영웅도, 어? 뭐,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은, 아무튼, 예. 다시 갑니다. 예. 제발! 떴다. 어, 떠, 떴는데, 뭐냐? 제발, 제발, 제발! 야, 이왕, 그, 어? 업보 쌓은 거 여기서 확실히 쌓고 가자. 자, 쓰레기. 이, 이상한 망치. 예. 뭐야, 어, 바퀴벌레. 예. 점성구. 투구. 삼지창. 이거 이 아이템 이름 삼지창이야. 어. 자, 속독새. <laughs> 나쁘지 않다. 이것도, 어? 나쁘지 않은 아이템이죠. 예. 됐고요. 예. 자, 투구. 예. 무서운 투구. 뭐 이거 나쁘지 않아요. 세계수의 왕관. 이거 나쁘지 않은 아이템이고요. 자, 다시 갑니다. 어, 간달프 상위호환 아이템인데, 자, 다시 갑니다. 하! 돌아, 돌아, 돌아. 마을에, 마을에. 너 또 떴어! 또 떴어! 야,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업보, 그, 쌓고 가자. 다 쌓고 가자! 여러분들, 저에게 욕을 하십시오. 내가 너, 여러분들의 앙그라 마유가 돼줄게. 자, 라그나로크. 어, 이거 그거다. 무기. 이건 그때 별로인데, 아무튼, 예, 뭐, 어쨌든 떴어요. 예, 다시 갑니다. 우르의 활. 예. 빛의 후예가 강력한 이유가 왠지 아니? 이딴 템을 끼고도 보제를 때려잡았기 때문이지. 자, 다시. 예. 자, 잠시만요. 예. 어? 아, 아, 뭐야, 우르의 활인 줄 알았어. 아, 깜짝 놀랐네. 아이씨. 쌍둥이의 활이잖아. 아, 깜짝 놀랐다. 아이씨. 자라보고 놀란 가슴이, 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예, 다시. 예. 두고, 예. 아, 아무튼, 예, 왕녀 지팡이, 예, 대대로 전해진 카코식스 왕녀의 지팡이입니다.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파워가 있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다시 갑니다. 예. 다시 갑니다.
아, 안 도네, 안 도네. 어. 아, 됐어. 야, 이제 그만 돌아도 돼. 어. 아니야, 야, 더 돌아야 돼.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어, 다, 다시 돌아야 돼. 자, 다시 갑니다. 예. 하! 됐어! 됐어, 됐어. 야, 이번에, 이번에 각이다. 어. 이번에 나온다. 이번에 나와요. 예. 이번에, 이번에 나옵니다. 자, 뿔 달린 투구. 아, 와, 뭐야, 에스알이야. 아, 깜짝 놀랐네. 내가 이거 뭔가 했어. 이런 에스에스알이 있었나? 하고 있었어. 자, 됐습니다. 예. 못생긴 투구. 예. 뿔 달린 어깨 갑옷. 예. 크롬 헬스크림이 정말 좋아하겠구만. 아니, 가로시 헬스크림인가? 아무튼. 자, 우산같이 생긴 창. 뭐라고 해야 되냐? 패션 테러리스트. 쓰레기. 쏙쏙새. 쓰레기 투! <laughs> 야, 뭐야, 이거! 자, 라그나로크. 자, 다시 갑니다. 예. 아, 양말 나와야 되는데, 신발. 자, 다시 갑니다. 이번에 위로 갈게요. 호! 됐다! 또 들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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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돼야 한 끼 식사지. 어, 됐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뭐야, 이 이상하게 생긴 화살은. 삼지창. 라그나로크. 멘도튜드. 아, 아, 깜짝이야. 아이씨. 후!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뜨냐, 이거? 야, 이거 확률 주작해놨네. 야, 이것만 왜 이렇게 잘 떠, 쓰레기만. 같은 에스에스알도 이게 다르지 않아. 왜 얘만 또? 야, 뭔데! 아, 진짜. 아, 짜증나. 뭐, 어떤, 어떤 확률이야, 이게. 뭔데, 이 막영 갑옷, 이 쓰레기 갑옷은. 자, 다시 갑니다. 예. 자, 다, 다시 갑니다. 예. 다, 다시 갈게요. 예. 우선 또 떴고. 아, 제발 양말 하나만 먹자. 많은 거 안 바래. 자, 다시 갑니다. 예. 신부님 옷. 삐에로.
중간이 비어있는 칼. 지비엘규 모자. 도끼. 아, 이거, 이거, 이거 두 개 건진 건 뭐 나쁘지 않은데요. 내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니라고! 자, 다시, 예. 똑똑새. 뿔 달린, 어? 그롬 헬스크림. 아이씨. 자, 다시 갑니다. 야, 지금 양말 빼고 다 나왔거든요? 이제 양말 나올 각이야. 어. 양말 빼고 다 나왔어요. 자, 다시 갑니다. 예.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마을에, 마을에. 자, 또 돌아왔고요. 이번엔, 이번엔 각이다. 예. 이번에 나와. 이번에 나올 수밖에 없어. 나올 수밖에 없는겨. 어. 아씨. 야, 세계관아, 니 좋은 템인 거 알겠는데 그만 나와, 아들이? 너 좋은 템인 거 알아. 나도, 나도 아는데. 야, 그만 좀 나와. 이제 힘들어. 뭐야, 이 석판은. 이거 메탈 슬러그 그 이, 메탈 슬러그 쓰리 이탄왕이 떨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다시. 예. 뭐야, 이건. 지팡이. 아, 진짜 처음에 나와가지고. 자, 다시 갑니다. 아씨, 짱나네? 아니야, 할 수 있어, 한끼야. 제발, 그, 진짜 양말 하나만 뽑자. 인간적으로, 닌겐적으로. 좋아, 또 떴고. 되게 잘 뜬다, 근데. 님들 장법 하세요. 되게 잘 뜨네. 존나 잘 뜨네.
송윤택님 후원 삼천 원 룰렛 결과는 푸시업 오 회.
삼, 삼천 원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예.
내가 냄돈으로 나를 기만하려 하는가으 흐흥 불편하구나.
푸시업 다섯 번. 예. 아, 좀 이따 할게요. 예. 좀 이따 할게요. 예. 자, 이상한 메이스. 예. 이상한 에스에스알 지팡이. 아, 에스알 지팡이. 아. 아! 양말은 어디 있는가? 양말 어디 있어? 아, 잠깐만. 야, 이거 나와야지. 야, 이 정도 됐으면은. 다, 다시 가요. 예. 제발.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시고. 뭐, 뭔 소리야. 다, 다시 갑니다. 난 종교 따위 믿지 않아요. 아, 안 된다. 자, 다시 가요. 예. 다, 다시 가요. 예.
아, 시계가 야, 고장났어. 가져가요. 예. 시계 고장났어. 자, 다시, 다시, 제발. 야, 시계 고장났어! 아, 잠깐만. 야, 이건, 이건 아니지. 이게, 이, 이, 이게, 이게 게임이야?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이, 이게 아닌데? 아, 야, 장난해? 야, 마지막 한 번이야. 야, 원래 그, 사, 사이고노 사이고마데 모르는 거야. 야, 갑니다. 사이고노 사이고마데 모르는겨. 봐봐, 야, 사이고에 사이고마데 모르는 거야. 가자! 제발. 야, 이게 마지막 기회야. 진짜, 야, 마지막 기회. 아씨, 이상한 화살. 갑옷. 아, 제발. 제발. 야, 드라마 한번 쓰자. 아, 제발. 제발. 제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네 개, 세 개, 세 개, 빵 개!